바위로 이루어진 전남 구례 사성암에는 바위 틈 사이로 깨끗한 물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 물을 검사해보니 수소 이온 농도가 높은 알칼리수로 조사됐는데요. 워낙 소량이라 차로 만들어 생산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치훈 기자입니다.
가파른 산꼭대기에 암자가 자리 잡은 곳, 구례 사성암입니다. 지리산이 훤히 내다보이는 이 산은 전체가 바위로 되어 있습니다. 예부터 바위 틈에서 맑은 물이 나온다는 문헌에 따라 바위를 뚫어 물을 뽑아보니 천연 알칼리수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 물을 먹다가 정수기 물을 먹으면 물맛이 영 아니에요. 좀 몸이 좀 활발해지죠.
예전처럼 음, 피로도 감소됐고 몸이 많이 가벼워진 걸로 느끼고 합니다.
실제 시판되는 유명 생수와 수입 생수를 놓고 비교해보니 시약에 뚜렷한 알칼리 반응을 보였습니다. 시험 성적서에도 피에이치 팔 점 오로 세계 삼 대 광천수로 알려진 프랑스 누르드, 독일 노르데나우, 멕시코 트라테코 지방의 알칼리수보다 수소 이온 농도가 높게 나왔습니다. 바위 틈에서 뽑다 보니 물이 마르지 않도록 하루 이십 톤, 생수로 팔기에는 양이 부족해 약재를 넣어 차로 소량 생산합니다.
아주 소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어, 내보낼 때 첫째는 이제 살균 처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액상차로 전환해서 꼭 건강이 이제 필요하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회원제로 이제.
사성암 일대가 명승으로 지정된 만큼 알칼리수를 테마로 한 건강체험시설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엠비엔 뉴스 정춘우입니다.
야, 야, 대박이다. 야, 야, 기가 막힌데요. 여기 오산에 있는 선바위 전망대예요. 선바위 전망대. 와, 풍경이 이렇게 운무 보세요. 이야, 운무가 구례 전체를 덮고 있어요. 어디 호수에 온 것 같지? 아, 그러게요. 선바위. 지금, 야, 지금 유일하게 오산에서 네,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바위예요. 오산에 이런 바위를 찾으신다면 완전 행운입니다. 네, 완전 곡성, 하동 전체가 조망되는 그런 바위예요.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오산에 위치한 이름 모를 바위.